안녕하세요. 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바로 신젤리를 먹어볼 건데요. 저, 저는 지금 영어를 좀 못, 못 읽어서, 못 읽어서 말씀은 안 드릴게요. 잠시만요. 정리 좀. 일단은 이거를 먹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아까 전에 한번 먹었던 거라서, 먹었던 거라서 이거는 새로 못 트겠고요. 왜냐면 이거를 이미 텄잖아요. 근데 이거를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젤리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아까 전에 텄고요. 지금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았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어요. 먹어볼게요. 완전 시게 보이죠? 이게 진짜로 설탕이 <laughs> 소름 돋았죠, 여러분들? 진짜 설탕 많죠? 이게 다 바로 설탕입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아, 내일이 바로 한글날이구나. 아, 완전 기뻐. 아, 근데 한글에 대한 충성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laughs> 해야 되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이게 레인보우 색인 것 같아요. 아, 색인 것 같대. 색이에요. 빨, 주, 노, 초, 파란보도 있어야지. 아, 나 요렇게 빨, 주, 노, 초, 파란보 이렇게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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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지. 그래서 이렇게 쫙, 쫙, 쫙 이렇게 있으면 되나? 먹어볼게요. 슈퍼레몬보다 시진 않네요. 음, 어우셔. 아, 근데 제가 지금 많이 먹어가지고 혀가 진짜 아프거든요. 조금밖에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이만큼 남았다. 음. 일단 맛은요. 처음에는 시다가 그 다음에는 조금 신맛이 서서히 그냥 없어지면서 그냥 젤리로 됩니다.
아, 혀 아파, 근데. 진짜 혀 아프다. 아, 근데 진짜 많이 먹으면 여러분들 진짜 혀 아프거든요? 혀가 뜨거운 거 먹었을 때처럼 데인 것처럼 그 느낌이에요. 진짜 이런 거를 많이 먹으면 조금 혀가 따가워요. 근데 그런데도 방송을 위해서 저는 먹고 있습니다. 이거 원래 영상 찍었었는데 문제 때문에 영상이 지워졌어요. 그리고 나서 아침에 그냥 영상도 올렸는 줄 알고 문제 안, 안 난 줄 알고 그냥 반, 아니 그냥 동영상 있는 거 삭제했는데 렉 걸릴까봐 삭- 삭제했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막, 막 그러면서 문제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도 다 먹고 있어요. 마지막 한 입! 마지막 한 입! 음. 손에 묻은 설탕 닦아주시고. 어머. 어. 근데 이거 먹으니까 계속 먹으면은 진짜 한 개 한 개, 한 개는 괜찮아요. 두 개도 괜찮고요. 세 개도 괜찮아요. 네 개도 괜찮고요. 다섯 개도 괜찮아요. 근데 여섯 개부터 문제예요. 혀가 짜릿짜릿하면서 뭔가, 어, 뭔가가 온 듯 느낌이에요. 아니, 진짜로 혀가 쓸린 듯이 아프면서 막 그런 느낌도 많이 들거든요. 어, 추워. 어, 확실히 먹으니까 조금 신맛은 처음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별로 그냥 젤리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짠.
이거, 이거 신맛, 신, 신젤리 후기는요, 먹방은요, 이렇게 끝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맛은 처음에는 진짜 조금, 조금 신데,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그냥, 그냥 젤리 같아요. 계속 씹다 보면은 그냥 삼키면은 막, 맛 안 나고요. 젤리는 그냥 젤리 맛 그냥 그대로 나요. 아, 또 먹을래. 아, 진짜 혀가 아픈데. 혀가 나피게 아프게 한데. 어, 먹을 거야. 그래도 먹어야지 어쩌겠어요. 이렇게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음. 아, 입술 피나. 입술에 피나. 바세린. 역시 바세린 막. 자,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키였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댓글에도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신젤리 먹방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먹어보세요. 계속 먹다 보면은 진짜 혀가 진짜로, 아, 거짓말 안 치고 진짜로 아프거든요. 혀의 소중함을 아세요, 여러분들. 일단 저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